양구 소방서의 모습과 열일하는 소방관 일상 속으로 한번 따라가 봅니다. 태극기가 펄럭이는 이곳은 양구 군민들의 안전과 구호를 책임지는 양구 소방서입니다. 양구의 한반도 섬과 수목원은 물론 양구의 아름다운 풍경을 다채롭게 느낄 수 있도록 박수근 선생의 손길이 담겨있는 박수근 미술관과 백자박물관, 그리고 펀치볼까지 양구 곳곳의 아름다운 명소를 촬영해 달력을 제작했습니다. 더불어 양구 소방관 동료들이 직접 출연해 더욱 의미가 깊었던 시간. 시민들을 위한 소방안전교육도 소방관의 업무 중 하나인데요.
빨간 소방차도 있고 노란 소방차도 있고 하얀 소방차도 있고 소방차 색깔이 엄청 여러 가지야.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는 화재 대피 훈련도 함께 진행됩니다. 어딘가 바빠 보이는 소방관들, 혹시 지금 어디 출동하시는 건가요?
아직 동절기에 길에 눈이 쌓이거나 그럴 때 어, 차량이 나갈 수 없기 때문에요. 체인을 빨리 신속하게 치고 출동을 해야 하는데요. 그 체인을 장착하는 훈련하고 있습니다.
실내 훈련이 한창인 일일구 구조센터팀. 사고 현장에서 안전하고 신속한 구조를 위해 장비를 꼼꼼히 재정비합니다.
겨울에도 수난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겨울이 될 때는 찬물 적응 훈련을 하면서 각종 구조 훈련을 하고 있고요. 또 얼음이 깨지면 얼음 속에 있는 요구자를 구조하기 위해서 아이스 다이빙 훈련이라는 걸 합니다. 얼음 속에 들어가서도 잠수 훈련을 하고 인명 수색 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차가운 물속 훈련이라니, 보기만 해도 제 몸 다 오들오들 떨리는데요.
실질적인 훈련이니까 그래서 그래서 오늘 추운데도 불구하고 나와가지고 구조자분들이 또 고생이 많으시네요. 그래서.
달력 속 사진에는 양구를 향한 양구 소방서의 친근함과 봉사정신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앞으로 양구 군민의 도움이 필요한 어느 곳에서나 늘 함께하는 든든한 양구 소방서가 되길 바라봅니다.